우리가 예수님이 이제 말씀을 전하시면서 그 비유를 이제 많이 하십니다. 비유. 특히 이제 집을 지을 때 비유가 나와요. 집 짓는 건축가가 둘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거기서 강조한 내용이 뭐였을까요? 어디에다 집을 짓느냐는 거잖아요. 집을 어떻게 아름답게 짓느냐, 이게 먼저가 아니고 어디 기초 위에다가 집을 짓느냐, 기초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럼 그 기초는 결국은 뭘 말씀하고자 하셨어요? 내 말을 깨닫고 듣고 지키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집을 짓는데 기초가 제대로 안 돼 있다. 거기다가 100층을 세우고 200층을 세운다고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한순간에 무너져요. 기초는 안 보여요. 자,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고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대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기초가 있어요. 근데 기초는 안 보여요. 제가 여러분 기초를 몰라요. 어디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세워가고 있는지, 여러분들의 신앙이 어떤 기초 위에 놓여 있는지는 안 보여요. 그 누구나 아실까요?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그럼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하는 건 맞아요. 근데 기초를 알아요? 저 사람 왜 저럴까? 왜 열심히 할까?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게 기초란 말이에요. 동기, 목적, 비전 이런 거 있잖아요. 생각, 마음에 품은 것. 이거는 몰라요, 여러분. 얼마든지 마음에 없이도 사랑한다 말할 수 있어요. 그렇게 속은 사람 많죠? 그래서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뭐 로마서 전체라고도 볼 수 있고 예수님의 말씀이니까 비유가 성경 전체라고도 볼 수 있고, 오늘 읽은 말씀에 바울이 1절부터 9장 1절부터 말씀하고자 하는 것도 제가 딱 이게 마음이 온 것은 기초가 뭐냐라는 문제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합시다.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는 뭐가 돼야 되죠? 제가 어려운 거 묻는 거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아니에요? 아까 제가 비유했잖아요. 예수님의 말씀. 그러면 그 말씀보다 더 중요한 기초는 뭘까요? 그 말씀을 누가 하셨느냐는 거잖아요. 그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죠. 너무나 기초적인 부분이에요. 근데 이것이 우리 인생을 좌우하고 신앙생활을 좌우하고 지금 내 인생을 좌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모릅니다. 저도 여러분 다 몰라요. 대충은 저는 알아요. 그래도 대충은. 아, 기초가 저 정도구나. 살다 보니까, 오래 있다 보니까. 근데 그 기초와 기본, 내 어떤 삶의 기반은 하나님은 지금도 다 알고 계세요. 그럼 오늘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바울이 이걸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을 거잖아요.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죠? 어떻게 구원을 받아요? 사실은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 하고자 하는 그 제가 주제 이야기했죠? 이신득의잖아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믿음의 기초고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고 천국 갈 수 있는 길, 그 기초는 뭐예요? 예수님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도 이런 비유했잖아요. 예수 병원도 있고 예수 기독교 대학도 있어요. 근데 거기 근무하는 교수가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예수님이 없는 예수 대학이라는 거예요. 기독교가 없는 기독교라는 거예요. 지난주 제가 만나고 기도를 했는데 이직을 했습니다. 그 학교 뭐 안 있겠다 그러더라고요. 나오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내 기초가 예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죠? 종교생활이에요. 내 삶의 절대 중심이 될 수 없어. 하나님이, 예수님이. 여러분, 기초라는 건 뭐예요? 그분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는 의미예요. 내 생사가 그분에게 달렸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내가 생각하고 그분을 늘 의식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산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믿음의 결과는 삶으로 반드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겉으로는 나타나는 것 같는데 파보면은 기초가 없는 거예요. 기초를 파보니까 대개 누굴까요? 파보니까, 뿌리를 파보니까 누구예요? 대개 잘못된 신앙. 자기예요. 지금 오늘 내용이 이 내용을 바울이 그냥 이렇게 많이 풀어서 설명한 것뿐이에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생각하고 성경을 다 읽어도 이해가 되고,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 복음서를 읽고 특히 로마서 읽으면은 핵심이 뭐라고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거잖아요. 이게 복음이잖아요. 그럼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는 뭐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돼야죠. 그리고 그 믿음이 뭐예요? 나를 구원한다는 거잖아요. 이게 기본이라니까, 기초. 이게 나를 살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건 항상 점검해야 돼요. 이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 로마서는 좀 어렵다 그랬죠? 이게 그냥 이야기식으로 줄거리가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논리적이고 신학적인 교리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굉장히 사실은 로마서가 복잡해요. 저도 로마서 강의에서 또 옛날에 그 유명한 로마서 강의하신 분들 그런 책들도 읽어보고 어떤 책은 로마서 3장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책이 12권이에요. 한 절을 가지고는 그냥 책 한 서너 페이지를 쓰더라고요. 저는 그 지루해서 못 봐요. 예수님도 구원받잖아요. 제가 오늘 전하고자 하는 핵심이 이거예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헷갈리고 고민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뭔가? 이 9장에서 이제 우리가 고민하는데 왜 고민하느냐? 기초가 잘못되면 당연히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시작을 한번 보십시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냐? 결코 하나님 불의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은 뭐예요? 거기 나온 시작이 뭐죠? 그런즉이니까 앞에 연결됐죠? 그럼 앞에 내용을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어제 이제 내용에 나옵니다. 자, 11절 한번 보십시오. 리브가가 이삭을 임신하였는데 이삭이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이삭이 태어나가지고 뭐 선한 일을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뭐 봉사를 열심히 한 행위도 없어요. 또 죄를 짓는 것도 없어요, 지금. 근데 하나님은 이삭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또 그 뒤에 보면은 택하심을 따라 아니했는데도 내가 택하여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자, 태어나지 않는데 행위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바울이 그 구약의 아브라함의 후손부터 예를 들어서 어제 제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태어나지도 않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나님은 미리 택해놔 버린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죠? 예수도 열심히 믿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헌금도 많이 해야 뭔가 하나님께서 야, 너 믿음 좋네 이렇게 해야 되는데 태어나기도 전에 행한 것도 없고 착한 일도 안 하고 악한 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없는데 택했다는 내용이에요. 그 어떻게 택했느냐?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뭘 행했느냐 이게 아니라는 내용이에요. 제가 서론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이게 이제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다 풀어집니다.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의 구원의 결정권을 누가 갖고 있죠? 하나님이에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을 사상이라든지 신앙생활 잘못 가르치고 신학이 잘못되면 뭘 강조하죠?
도를 닦아야 된대. 예를 들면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된대. 쌓아야 된대. 여러분, 선을 쌓는 거는 우리 기독교의 그건 본질입니다. 어떤 면에서. 그러나 그것이 구원을 이룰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없다는 내용이에요. 그것이 기준이 됐다가는 기독교는 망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시대가 어떻게 돼요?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어제 영지주의에 대한 이야기 했죠. 어제 또 제가 영지주의 새로운 또 강의를 듣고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도 영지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답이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초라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제가 알아요. 그리고 또 보십시오. 리브가에게 태어나기도 전에요. 너 아들 둘이 태어나는데 형이 동생을 섬긴대요. 쉽게 말하면 형이 우두머리가 된대요. 동생이 우두머리가 된대요. 대부분 형이 이제 장남이잖아요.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또 보십시오. 13절에 나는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태어나기도 전에. 사랑할 사람과 미워할 사람 하나님 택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상당히 상징적인 것도 있지만 강조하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왜 이렇게 하는지 바울의 의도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유대인, 로마인들 우리의 교회에 이걸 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즉 너희들이 뭔 말 하겠냐 이거지. 여기 대해서. 하나님 불의하시냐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불의하시잖아요. 전혀 논리적이지 못하잖아요. 어떻게 이런 하나님 우리가 믿을 수 있어요? 대개 우리 생각이 그래요. 그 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까요? 예를 들어 선악과를 봅시다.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죄짓게 했느냐. 이 생각이 예수 믿는 사람들 기본이 잘못되어 있으면 흔들리는 거예요. 불신자들은 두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 불의하실까요? 우리가 보니 불의하시잖아요. 이게 공평하지 않잖아요. 공정하지 않고. 이게 이제 바울이 전하려고 하는 강조점이에요. 이것을. 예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구약에서 행하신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래 우리가 그럼 거기에 대해서 따질 수 있냐 이거죠. 근데 우리는 따지잖아요. 사실은 이게 말이 되냐 말이에요. 특히 불신자들은 뭐 타종교에서는 막 하나님은 악한 하나님이고 그런 하나님을 왜 믿냐 그러잖아요. 그런 게 성경에 너무 많아요. 불의한 것이 우리가 봤을 때는 정말 합리적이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중에서도 그런 고민하는 분 많을 거예요. 특히 여러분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 이제 김성희 집사가 아픔이 있었잖아요. 지금도 그게 제 새벽기도 듣고 있어요. 지금. 김성희 집사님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그런 아픔을 딱 경험하면은요 흔들립니다. 누구나 다, 목사도 흔들려요. 하나님 정말 이룰 수 있느냐는 거지.
그럼 하나님 정말 불의하시겠냐는 거지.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상당히 특히 젊은이들은 이거 놓고 고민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냐는 거죠. 바울도 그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부터 거기에 대한 이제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이르시되, 하나님 모세를 통해 말씀했어요. 모세에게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나님이 하셨대요. 모세에게도. 자, 16절이 여러분 앞에 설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지 않고, 이 말이 뭐냐? 내가 소원한다고, 내가 원한다고. 오늘 우리로 말하면 막 금식 기도하고 주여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죠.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이? 구원이. 이 내용이에요. 너희들이 원하고 사모하고 하는 건 은혜 받는 하나의 과정은 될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앞에 나오는 행위하고 같은 이제 연결되는 겁니다. 너희들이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가 모순이잖아요. 또 성경에는 하라 해놔놓고도 왜 또 이런 말을 하냐. 상당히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두 가지가 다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그건 다른 차원입니다. 그걸 우리가 이해를 전체적으로 못해서 그래요. 그리고 또 보십시오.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지도 않는데요. 다른 박질은 뭐냐 하면요, 경기 운동선수가 나가가지고 경기를 해요. 1등하고 그 금메달 따기 위해서. 여러분 금메달 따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연습해야 되고, 달리기 선수라고 봅시다. 100m. 그럼 100m 금메달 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력을 다해서 달려야 금메달 따는 거예요. 뭐 하나님이 알아 해주시겠지 믿습니다. 오늘 내가 금식해서 뭐 슬슬 걸어가도 1등 하겠지. 1등 할 수 있어요? 달려가야 맞죠. 근데 달려가도 안 된대요. 이게 다 이런 바울이 뭔가를 의도하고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달려가야죠. 우리가 열심히 진짜 하늘나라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야죠. 그 맞는 말이에요, 이것이. 근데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그걸 제가 숨기는 게 끝까지 고민을 좀 하시라고. 이게 뭔 말인가. 달려가는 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바울의 강조점이에요, 지금. 근데 보니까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게 이루어진대요. 이게 이제 바울이 본색을 드러내는 거예요. 답을. 뭘 이야기하고자 하는가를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이 16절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뭐 소원하고 막 기도하고 다른 박질하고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내용이에요. 그렇다고 구원이, 여러분 그렇게 해서 구원 받으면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죠. 지금 이 구원의 문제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앞에. 그리고 우리 살아가는 삶에도 이게 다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제 상황이 다 다를 뿐이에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나. 오늘 말하면 은혜로 된다는 내용이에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아까 기초를 제가 이야기한 이유가 상당히 많은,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많은 성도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신앙생활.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 그게 틀린 게 아닙니다. 그것이 결정 짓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또 방대해서 그러면 하나님 뭐 내가 달려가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 다 알아해 주시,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하라고 나오잖아요. 열심히 품고 주님을 섬기고 하나님 열심히 알라 그러고 다 또 나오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이유가 뭐냐? 성경의 기본적인 기초가 잘못되어 있으니까 이게 이제 구분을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시험 드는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열심히 했는데 왜 목사님 나 서운해하냐 이거죠. 하나님 나가 얼마나 죽도록 충성했는데 날 이렇게 대우하냐 이거죠. 여러분 그 기준이 다 잘못된 거예요, 사실은. 그게 옳고 좋은 거예요, 그것이. 절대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차원이 다른 거예요, 지금. 오늘 좀 이야기를 드린다면 이제 기초 이야기했죠. 계속 기초를 한 이유가 이런 설명을 여러분들이 정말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상당히 많은 사람이 요 간격을요 구분하지 못합니다. 제가 이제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목사가 됐잖아요. 저도 뭐 고생 좀 했습니다. 목회자가 되기까지. 근데 저는 이제 항상 은혜였어요. 그냥 그것도 감사하고, 누구든지 이제 이야기하면 제가 나는 그냥 모든 게 그냥 감사하더라. 제가 감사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 왜 그랬을까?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저는 예수님 만났어요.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이 답이에요. 그러니까 다 답이에요. 그럼 내가 힘드니까 나 힘 안 들어 그럴까? 힘들어요. 어떨 때는요 목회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포기 안 해요. 그래도 왜 그럴까요? 제가 잘해서 그럴까요? 저는 열심히 하려고 그래요. 그럼 제가 그렇게 하고 열심히 해서 목사가 됐으니까 제가 구원받았다고 큰 소리 칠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무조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어진 은혜일 뿐이지. 그 흔들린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 자기가 그 기초에 있어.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내가 뭘 했는데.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안에 사라져야 돼요. 그게 바울이 날마다 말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거예요. 바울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에요. 사람들 존경하니까 안 올라가요? 띄우니까. 얼마든지 교만할 수 있고 내가 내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 늘 고백이 뭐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걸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없다는 거죠. 어제도 이야기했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기초가 그렇게 되면은요, 우리 상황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근데 그 신앙은 흔들리지 않아요.
그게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이에요, 사실은. 내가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지금 바울이 이걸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구분을 여러분들이 그냥 읽으면은 앞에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해 잘 못하고 하나님 왜 그래? 이런 일이 있어. 이런 이제 엉뚱한 질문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오늘 제가 다 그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에 성경의 예를 들었어요. 이걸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될 거예요. 애굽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440년 동안 종살이를 하잖아요. 노예로 부려먹잖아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거의 뭐 100만, 200만이 됐어요. 애굽하고 싸워 이겨가지고 그들이 탈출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10년, 20년은 가능할지도 몰라요. 그 막 열불이 나니까. 근데 430년 거의 10세대가 지나가 버리고 완전히 그 애들은 태어나면 그냥 우리는 애굽의 노예야. 그때는 또 노예 그 제도가 있었잖아요. 노예야. 오늘 말하면 일자무식이고 태어나다 보면은 그냥 어릴 때부터 가지고 돌멩이 줍고 그냥 삽질하고 갱이질 하다가 많이 먹고 죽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해서 그 애들은 태어나면은 그냥 노예야. 짐승 같은 행동을 살았다고 보면 돼요. 그냥 무슨 의지가 있어요? 그냥 밥 주면 감사하다 그러고 또 잔치해서 뭐 고기나 좀 주면 아이고 바로왕 위대합니다. 김일성 아바이 수리 동지 은혜입니다. 이런 식으로 430년을 살아왔어요. 그들이 애굽에서 바로와 이겨가지고 그들이 탈출할 수 있다는 절대 불가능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마지막까지가 이제 죽게 생겨니까 부르짖잖아요. 그들이. 완전히 뭐 살다 보니까 애들이 막 이거 놨다가 뭐 430년 다 이렇게 다 멸망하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모세를 태어나게 해요. 참 저는 이 설교를 많이 했죠. 얼마나 간절해요. 모세를 태어나게 하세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는데 어린애로 태어나요. 광야 지나가지고 가나안 땅 주시겠다면 빨리 좀 고생 덜하게 해야 되는데 40년을 돌게 해요, 하나님이. 여러분 여기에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제가 설교했지만 왜 40년 돌게 하셨죠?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노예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 말대로 사는 내 백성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뭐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번성하고 복을 누리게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가나안 가서 다 잊어버리고 지금 유대인들 요렇게 돼버린 거예요. 지금. 메시아가 왔는데도 안 받아들이고. 그러면 그 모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하게 된 것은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소원 때문이냐? 기도한 것 때문이냐? 너희들이 능력이 있어가지고 다름질하고 그들과 싸워가지고 나왔느냐는 거죠.
또 하나님이 능력인데 여러분 성경을 잘 보면요, 정말 우리의 그 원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하나님이. 아니 뭔 바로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홍해를 건너고 그 위기를 해요. 그냥 하나님이 아침에 일어났더니 왕궁의 바로부터 가족부터 모든 장관들이 다 몰사당해 버렸어요. 그러면 안 될까요? 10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그리고 바로는 마음이 완악해서 9번까지 뭐예요? 아이고 보내주겠다 그래놓고 또 바뀌죠. 왜? 하나님 그렇게 완고하게 하셨다는 걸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나니. 이 세웠다는 건 뭐예요? 너를 완고하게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18절에 완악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내용이에요. 이제 바로는 몰랐겠죠, 그거를. 내가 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세웠다는 거예요. 바로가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세웠다고 바로가 생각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생각했겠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그 바울이 이야기가. 그래서 하나님 뭘 하시겠다는 거죠? 내 능력을 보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출애굽기 다 나옵니다. 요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에 대한 내용이 이제 7장에도 나오고 계속 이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 능력을 보이잖아요. 이적을 베푸시고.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거죠? 내 이름이 온 땅의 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전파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시도록 하나님이 바로의 왕도 그냥 한 방 치면 되는데 완악하게 해서 보내주려고 했다가 안 보낼 때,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 훈련이에요. 아이고 이제 나가겠구나. 9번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지쳐버렸을 거야 아마. 마지막 뭐예요? 아들이 다 죽음을 당하잖아요. 장자들이. 그게 유월절 역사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는 모르지만 그 유월절이 뭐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다. 죽음이 지나가게 될 것이다. Pass over 된다. 이걸 이제 그때부터 앞에서도 아담 하와가 범죄한 다음에 그 양의 피, 또 아브라함, 이렇게 해서 다 이게 연결돼서 결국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너희들 행위와 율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셨느니라. 이 결론이 뭐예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결론이 뭐예요? 예수님뿐이에요.
내 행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제가 지금 구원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게 은혜잖아요. 그 은혜를 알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변화가 되는 거예요. 제가 중생 성결 성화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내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겉으로 변화될 수 있어요. 심성이 좋은 분, 착한 분 있잖아요. 원래 교회 와가지고 착한 일 많이 하는 거예요. 착한 거는 인정해야 돼요. 구원은 받을 수 없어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 세계적인 영적인 흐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돼요. 저도 이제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들을 이렇게 듣습니다. 제가 또 이번에 그 이성국 목사님 또 몇 분이 중간에 이렇게 또 왔다 갔어요. 베트남의 이정호 선교사님도 나와 계십니다. 이제 우리 이선호 집사님 형님 되시죠. 한 2시간 정도 이야기 나눴습니다. 똑같은 이야기 제가 해요. 여러분, 한국 교회가 지금도 부흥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전하면 됩니다. 성도들이 예수님 믿으면 됩니다. 진짜 예수님을 내 인생의 기초로, 나의 주님으로 왕으로 모셔드리면 첫째, 내가 부흥이 됩니다. 가정이 부흥이 되고 셀이 부흥이 되고 교회가 부흥이 되고 한국에 변화되는 거예요. 제가 서론 부분에 그렇죠. 예수 대학이야. 기독교 대학이야. 거기에 예수님이 없어요. 예수교, 그리스도교, 기독교예요. 교회 안에 예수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제 구원의 문제를 지금 강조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죠. 껍데기죠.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쉽게 생각하는데 예수님이 내 인생에 딱 기초가 되죠. 모든 답은 거기에서부터 시작돼요. 보여요, 여러분. 고민 안 돼요. 뭐 하나님 어디십니까? 이제 내일 말씀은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토기장이 비유에 대해서. 결론이 뭐냐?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인류의 주인이시고 창조자십니다. 그분의 주권만이 절대적입니다. 근데 그 자리에 내가 있어가지고 내가 신앙생활 판단을 다 해요. 다 여러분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변하죠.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기초, 반석, 우리의 뿌리는 예수님이 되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